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애월읍 고내리의 임야 물건입니다. 제주 북서쪽에 있는 고내리는 공항과 30분 거리고요. 물건지 근처에는 초중고등학교 그리고 애월항이 있고요. 올레길이 지나는 해안도로에 물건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임장을 다녀왔는데요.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변경이나 취하가 되는 경우가 말이죠. 이번 물건은 지난 7월 비가 억수로 쏟아지던 날 비를 쫄딱 맞으면서도 임장을 했던 물건인데요. 변경되어서 좀 씁쓸하게 웃었지만 다시 매각에 올라와 변화가 있을까 하고 재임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애월 해안도로라면 풍경이 멋져서 영화나 광고 촬영지로 자주 나오는 곳이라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도로를 따라서 많은 상가와 숙박업소, 별장 등이 들어와 있기도 합니다. 그렇게 바다를 코앞에 둔 이곳이 이번 매각 대상지입니다. 물건지 앞은 2차선 도로이면서 살짝의 경사가 있는 임야로 토지 면적은 376평에 도로 쪽에 넓게 접도는 되어 있지만 모양이 썩 좋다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름에 왔을 때만 해도 이동식 건물들이 있어서 물건 보기가 수월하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는 모두 정리돼서 말끔한 상태네요. 사실 임야라는 지목에 비해서는 경사가 크지 않다라고 여겨지긴 해도 아주 평평하다라고 할 수는 없는 정도입니다. 오후 2시의 임장으로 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물건이지만 주변의 채광이 크게 문제될 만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은 신경이 덜 쓰여지는 듯합니다. 토지의 안쪽 부분에서 이동식 컨테이너로 윗건물과 비교하면서 토지의 높이 차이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새소리에 묻혀있긴 해도 애월에 위치한 만큼 어느 정도의 항공소음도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이젠 들어오는 진입 부분의 옆쪽 계단으로 가봅니다. 올라서기 좋게 만들어진 계단은 작은 오솔길처럼 나 있는데요. 그렇게 쭉 걷다 보니 안쪽에 비석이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토지의 정확한 경계를 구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요. 감정평가서를 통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딱 물건지 앞에 큰 나무들이 있어서 바다를 정면으로 볼 수 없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원래 이 물건의 감정금액은 12억 3천만 원가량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 유찰돼서 8억 6천만 원 정도가 되었는데요. 변경된 이후에 사건 번호가 달라졌고요. 1차 매각 금액도 유찰된 금액으로 진행되는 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강의 때마다 제주는 위치를 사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곤 하는데요. 이 물건도 위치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긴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 급격하게 여행객이 줄어든 시점이기 때문에 예전만큼의 해안도로 인기가 높지 않으니 이 점 감안하셔서 입찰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의 714이며 2차 매각은 12월 5일 6억 400만 원가량으로 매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임의경매를 신청한 채권자가 선순위 근저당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후순위 가등기와 가처분이 있는 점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물건지는 보전녹지지역, 자연녹지지역, 특화 경관지구에 있는 곳입니다. 제주에서 바다가 이렇게나 가깝게 보인다는 점 너무너무 큰 장점이긴 합니다. 그러나 물건만 보지 마시고요. 주변의 상황도 잘 체크하셔서 입찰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